대구수 다 먹을라 카라 이렇게 말리기만 해봐라. 죽이 핀다 진짜.
무시하는
아, 내 뭐가 해라. 진짜.
아니 나 뒤에 덜 됐다. 방금 뒤집었다.
아.
야, 아니면 내 손으로 꼽을까? 내 불주먹 아이가. 한번 잡으면 끝인데.
오늘 손님이니까 내가 뭐 특별한 고기 대접해줄까? 내 고기 인육 어떻노? 배 좀 썰어줄까?
야, 야,
됐다 임마 기호. 니는 다음에 먹자.
내가 또 많이 먹어갖고 살찌면 되는데.
아, 아니다.
야, 120만 인육, 야, 씨.
기훈이 먹지 마.
근데 이건 아니지.
기훈아, 나는 강원도 가서 못 먹었다.
이거는 소주 아닌겨.
가에 섹시하게 용하는 거 한번 보여주면 안 되나?
갈게.
오.
아, 시작해 달라고요.
방금 뒤집어.
기훈이 거 좀 냅둬 둘라는데?
아니, 물어.
나왔다. 아, 김어디.
몰라게.
야, 좀 더 있어야지. 많이 입으면 안 돼.
됐다, 니는 관여하지 마라.
야, 이거 내가 산대. 뭐 관여 좀 하자, 임마.
와, 눈에 먼저 가른다.
그래.
와.
아,
2000개 고맙습니다.
일단 소주 먹자.
아, 소주 무라고?
소주 먹으면 되겠네.
니 소주 먹으면 되겠다.
고기 안 묵고.
아, 그렇지. 니는 소주 먹고 우리는 고기 먹고 음악 한 개 들고 데킬라 맨키로 먹어.
아, 우린 밥 먹고.
별풍버.
야!
아이고,
여기서 식사시로 기회 한번 더 터지면 레전드.
아이고, 우리 빵디 형님 아니다.
그거 뭔데?
2830.
다 먹지 말라고 했다는 것 같은데?
어, 갑자기?
가연이만 먹으라고? 친구랑도 함께 아이가? 야, 근데 오랜만에 진짜로 안주랑 술 먹네. 아, 뭐 뜨겁노? 말리기만 해봐, 진짜 지게 핀다. 진짜 무섭다, 제발. 대구수 다 먹을라 카라 이렇게 말리기만 해봐라. 죽이 핀다, 진짜.
오, 형님.
기호님 속베리겠다.
아!
아까 나 먹어야 돼.
별풍버.
아이고, 식사쇼.
젓가락 놔라.
어, 한잔 하자. 어. 아, 뭔데? 왜 먹는데?
빨리 펴라 빨리.
어, 순간 깜빡했다.
아니, 새끼손가락이라도 자르고 와. 이건 아니야.
이 습관성 돼지 습관으로서 이거 습관인데.
아, 이거. 아,
빨리 먹어.
천천히 먹어.
리모컨이 형님.
한 입.
기훈이요.
오케이.
햄버기도 먹자.
아, 고맙습니다.
야, 뭐 그건 운서가 이가.
이 맛있는 녀석들이 한 입만 받지. 오늘 내가 다시 한다.
별풍버. 햄버기 방어.
니 먹지 마라, 햄버기. 우와!
아, 이거 올려, 이거 올려.
야, 내가 임마.
아, 행복이 아니다.
아이고, 식사가 오게.
야,
기회 방어, 기회 방어.
그거 왜 그래 도대체?
먹어.
누구? 김치 엄마, 김치 존나 맛있겠던데.
빨리 빨리 빨리.
와!
야, 내려놓으래.
안 돼.
아무리 그래도 이거 그리는 걸 빨리 먹으려고 하네. 불쌍해.
그리고 잠시 후.
먼저 먹을게요 여러분들. 킹기훈 문찬 햄버거.
뭐 소주 56병 먹다.
시작하자.
이거 형님들 안주.
저기 뭐 스타일 잘하노.
오.
야, 김상국 메타. 어? 좋됐다. 오늘 보여주자.
김한장에 소주 3병. 김이랑 소주는
이거 니가 잘 먹겠네. 무슨 자전 알겠나?
그렇지.
김상국 따라잡기 오늘 해보자 하면.
아, 힘들지.
땅이 나는 안 먹어.
나도 한 먹어.
너무 섞이니까 조심 좀 하자.
아, 중간에.
아, 김어디. 술잔을 들자 하니.
전화가 내 발 아래 있고.
우리 기훈이 햄버기 또한 옆에 있으니
얼마나 대양 두렵지 않구나.
저거 저거.
저 같은 거 뭐 하고 싶나?
아!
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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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. 진짜 너무 빡세네. 니 안 피곤하나? 니 피곤이란 그 느낌 모르나?
3년 전에 요맘때 피곤이라는 걸 버렸다.
상국인처럼 먹으려면 여기서 이 정도?
그렇지.
아, 근데 세 병 먹으려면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방금.
아이고, 먹을 수밖에 없네.
오늘 김상국 메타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먹을 수밖에 없네, 맞지?
아, 이런 먹어도 되나? 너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몇 살까지 가오 잡으면서 이렇게 살 건데?
한 70까지는 안 하겠나. 우리 아빠 아직 61년생인데 그러고 있으니까.
친구 영화 새로 쓰지?
별풍버.
예,
기훈, 나는 이거 안 몰란다.
근데
내 안주인데 니 줄게. 나는 콜라면 된다.
와다 임마.
그래.
근데 원래
독소는 내가 땡긴다, 기훈아.
너들하노 나랑 맞짱 뜬 상대들이 다 이런데. 야, 와다 임마. 김에서 똥냄새가 나노 이거.
아.
멤버기 상국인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소주 3병을 드셨을까 고민 많이 했어. 내 이 귀한 안주 나도 문차한테 받은 거거든.
진짜 안 닦았나?
나를 왜 닦냐 임마. 안주에.
마서 있나?
아.
입에서 좀 똥냄새 안 나나?
뭐 했는데 근데?
바다 놀러 갔는데 17m짜리 문어 있대. 크라켄. 바로 이제 손가락에 두 개 꺼내갖고 이거 바로 딱 쑤시고 국물 좀 빼가지고 먹고.
좁혀가지고 술안주 딱 먹고.
그거 다 먹는데 한 26일 동안 소주 한 560병 정도 먹을 수 있기라.
야, 너가 그 뭐고 범고래가 멸종시킨 동물 그거 뭐고 메갈로돈이라고 있어.
메갈로돈, 메갈로돈.
너가 그 친구 없는 거 같지? 멸종된 줄 알거든 사람들이. 메갈로돈 친구들이 사실 좀 나오기 힘들어.
혹시 그게 니 때문이가?
그래.
1시간 뒤.
잠민.
야, 문제 내 방송해리?
야, 정신하지 마리.
문제 알아서 나갈 거다.
아, 내 가오가 해라.